샬롬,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을 붙드시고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을 풍성하게 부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6절에서 16절까지는 말씀입니다. 종려주일을 지났습니다. 이제 고난의 한 주간, 수난의 한 주간을 저와 여러분들이 보내게 됩니다. 기독교는 십자가 위에 세워졌습니다. 십자가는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죄인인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죄값을 치르시고 우리를 대속하신 사랑과 은혜의 상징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야말로 놀라운 은혜입니다. 이런 사랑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사랑의 비추임을 받고 이 사랑을 경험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그 사랑의 노예가 되죠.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삶은 그 은혜에 감격한 응답의 삶이거든요. 사도 바울도 고백합니다. 죄인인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다. 이제 내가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을 버려주신, 십자가에 달려서 자기 몸을 희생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겠다. 그리고 오직 복음을 위해서 일생을 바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고 싶은 것은 오직 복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안에 구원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한 주간 그리스도 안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얼마나 엄청난 은혜와 사랑을 받은 존재인지를 깊이 묵상하면서 주님을 위해서 나는 어떻게 응답하고 어떻게 보답할 수 있을 것인가, 여러분 마음속에 깊이 새기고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돼야 할 것입니다. 십자가를 믿고 십자가 정신으로 살고 십자가를 증거하는 그런 삶을 저와 여러분들이 결단하는 복된 한 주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런 큰 은혜를 받았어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온전히 나의 나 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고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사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비로소 십자가를 경험함으로써 내 인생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믿고 내 인생의 방향과 목적이 땅이 아니라 하늘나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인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믿고 고백하게 된 것이죠. 이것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특별한 은혜예요. 복음은 열려 있어요. 구원의 길은 여전히 열려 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그렇지만 모든 사람들이 다 예수를 믿어서 구원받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예정하시고 택하시고 불러내신 사람들만 믿어서 구원받게 되죠. 그 하나님의 구원의 그 언약 안에 저와 여러분들이 있다는 사실이 얼마나 귀합니까? 특별하신 은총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이 은혜에 감격하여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의 동력은 바로 구원의 감격에 있습니다. 십자가와 부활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 한 주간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님이 사시는 그 놀라운 영적인 체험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수난주간 한 주간의 말씀을 마태복음을 중심으로 해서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을 보세요. 예수님께서 죽음을 앞에 놓고 있습니다. 이때 베다니 나병 환자의 집에 예수님이 계실 때 특별한 사건이 일어납니다. 한 여인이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님의 머리에 붓습니다. 여러분, 여기에는 드라마틱한 장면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모든 상상력을 다 동원해서 이 장면을 지켜볼 수 있어야 됩니다. 당시만 해도 남녀가 유별한 그런 시대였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향유 옥합을 가지고 예수님의 머리에 향유를 부으려 와서 부은 이 여인, 도대체 어떤 여인일까요?
이 여인은 예수님으로부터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랑을 경험한 사람이 맞습니다. 사랑에 빚을 진 사람이 맞습니다. 그래서 혹자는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붙잡혔던 여인이 아닐까, 이렇게 해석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만, 어쨌든 주님으로부터 큰 은혜를 받고 사랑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향유 옥합을 예수님의 머리에 붓습니다. 이 가치가 300데나리온 정도 된다고 그러니까 장정이 300일을 꽉박 일해서 모아야 구할 수 있는 그 정도의 큰 가치가 있는 옥합입니다. 근데 그걸 예수님의 머리에 붓습니다. 다른 성경에서는 예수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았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보통 마음 갖고는 이렇게 안 됩니다. 뭔가 큰 은혜를 경험하고 이보다 더한 가치가 있는 것이라 할지라도 부어드려도 그 은혜와는 비교할 수 없습니다라고 하는 고백을 가진 사람만이 이 같은 헌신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런 차원에서 이 여인의 헌신은 결코 낭비가 아니었다 라고 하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이 먼저 생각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헌신은 낭비가 아닙니다. 이 여인은 기꺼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수님께 향유를 부어드렸습니다. 이걸 계산했더라면 절대 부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이 여인의 헌신을 낭비로 바라보는 것은 이 여인의 헌신의 본질을 왜곡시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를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헌신합니다. 계산합니까? 계산 없습니다. 있으면 있는 대로 드리고 싶고 가진 것 모두가 다 우리 주님께 드리고 싶은 마음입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너무나 크기 때문입니다. 그 은혜에 비하면 내가 주님께 드리는 것은 너무나 작은 거예요. 너무나 부족해요. 드리면서도 너무나 송구하고 부끄러운 마음이죠.
그래서 헌신은 은혜에 비례하는 것입니다. 주일날 성도들이 교회에 나와서 예물도 드리고 여러 봉사들을 해요. 그렇게 귀할 수 없어요. 그거 믿음 없이 되겠어요? 그거 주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할 수 있는 일입니까? 일주일 내내 쎄 빠지게 고생하다가 성전에 나와서 더 고생하시는 거예요. 감격입니다. 축복합니다. 그만큼 은혜가 큰 거죠. 그게 바로 믿음의 열매예요. 그걸 통해서 그분들의 믿음을 보는 거예요. 여인도 마찬가지예요. 얼마나 소중하게 이 향유 옥합을 간직하고 있었을까요? 아마 그 여인이 가지고 있는 최고의 가치를 지금 주님의 머리에 부어 드렸을 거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자칫 헌신을 계산해서, 인간적으로 계산해서 낭비로 이렇게 바라보는 그런 일은 절대로 없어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이 예수님의 제자들의 그 같은 여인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제자들의 반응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8절 9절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이르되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낭비로 보는 겁니다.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거늘 그랬습니다. 요한복음 12장 5절에 보면 가룟 유다가 그래요. 이거 300데나리온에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면 좋지 왜 그렇게 버리느냐. 이렇게 이 여인을 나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의 관점은 낭비로 바라보는 거예요. 허비하는 것으로 보는 거예요. 전혀 잘못됐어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바로 잡아줘요. 그 여인의 헌신을 제대로 평가해 주십니다. 예수께서 10절 말씀, 예수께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나아가서 여러분 12절 말씀을 보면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례를 위하여 함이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고 죽으시는 그런 역사를 예비한 일이다. 너무나 귀한 헌신이다. 제자들이 바라보는 관점과 예수님이 바라보는 관점이 너무 달라요. 예수님은 그 여인의 그 마음속에 있는 깊은 주님을 향한 사랑과 헌신의 마음을 주님은 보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강조하는 것은 여러분이든 교회 공동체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모든 사람들에 의해서 사람들에게든 순수한 헌신을 허비하는 것으로, 낭비하는 것으로 평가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절대 그렇게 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 예수님께서 그 여인이 행한 일을 이렇게 칭찬하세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라 하시니라. 예수님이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 이 여인의 헌신이 전해지도록 그렇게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의 헌신을 소중하게 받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늘 울어도 그 눈물로 못 갚을 줄 알아. 몸 밖에 드릴 것 없어 이 몸 바칩니다. 이것이 우리의 마음입니다. 그 마음 변치 않게 주님 앞에 서는 순간까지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어 나오는 말씀은 가룟 유다가 대제사장들에게 은 30 줄 테니까 은 30으로 예수님을 팔아먹는, 거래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예수님을 어떻게 팔아넘길까 기회를 엿봤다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러분, 가룟 유다의 관심이 어디 있었어요? 진리에 있었습니까? 아닙니다. 돈에 있었습니다. 진리는 절대로 돈으로 살 수가 없습니다. 수난주간 한 주간을 보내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십자가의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옥합을 부어드렸던 이 여인의 헌신이 저와 여러분 안에도 있기를 바라고 일평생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드려 주님의 기쁨이 되길 원하며 우리 주님께서 보여주신 그 은혜 사랑에 천분의 일, 만분의 일이라도 보답하는 삶을 살길 원합니다. 그렇게 다짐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십자가의 사랑은 갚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온전히 하나님 앞에 바칩니다. 언제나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사랑해 주신 그 사랑에 보답하는 헌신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들 축복합니다.